영어는 유전자다? 아니다. 인간은 유전적으로 언어의 능력을 가지고 태어난다. 결정적 시기가 그 예가 되겠죠. 10만 년 동안 그 능력, 언어의 능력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다. 그때와 다를 바 없다. 노암 촘스키. 노력으로 얻는 것은 한정적입니다. 우사인 볼트도 여러분도 달리기는 다 합니다. 아무리 여러분 열심히 하셔도 우사인 볼트를 따라갈 수는 없어요. 그러나 공부는 여러분이 더 잘할 수도 있고요. 다른 거죠. 열등한 게 아닙니다. 잘하는 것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 뿐 우사인 볼트가 9초대라면 여러분은 13초로서 큰 차이가 없습니다. 물론 인간들이 이 차이를 크게 부풀려서 금운동을 주기는 하지만 생물학적으로 그렇게 큰 차이는 없죠. 9초나 13초는 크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몇 살에 말을 했다고 하던가요? 사람은 다 다를 뿐이에요. 약간 늦을 뿐입니다. The other day, 자, 요전날 I heard a woman say, 어떤 여자가 말하는 걸 들었다. Of course she is successful, is in his gene. 물론 그는 성공했고 그건 유전자에 있었어. 여러분 이거에 동의하십니까? 저는 50% 동의 그리고 50% 반대합니다. 이유는 맞아요. 여러분들이 우사인 볼트 같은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다면 또는 차은우 같은 외모를 가지고 태어났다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성공 안 하면 이상한 거죠. 당연히 성공합니다. 유전자 있는 거 맞나요? 맞긴 맞아요. 그러나 만약에 이 우사인 볼트가 다른 영역으로 간다면 그들은 실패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50%는 반대이기도 하죠. I knew she was talking about me. 난 알아요. 그녀가 나에 관해 얘기하는 건 아니란 걸. Because I was wearing short. 나는 반바지를 입고 있거든요. 이거 그냥 말장난인데요. 진이 이제 청바지일 때 진이라고 하죠. 긴 바지. 예, 이거 발이 똑같죠. 진. 그 다음에 쇼츠는 반바지니까 나는 진을 입지 않았다라는 그런 펀하게 보시면 됩니다. 하여튼 쇼츠를 입고 있기 때문이다. 뭐 짧다는 말도 되죠. 부족하다는 말도 되죠. And I also knew she was wrong. 난 또한 그녀가 틀렸다는 것을 안다. 글쎄요. 이 사람 생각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과학적으로도. Success is not in our gene. 성공은 우리 유전자에 있지 않다. 거짓말입니다. 성공은 유전자에 있어요. 영향을 미칩니다. 100%는 아니지만 영향을 미친다는 게 포인트예요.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Factor입니다. 아주 중요한 factor예요.
우사인 볼트 보시면 됩니다. 차은우 보시면 되고요. Not all children of successful people, 모든 성공한 부모들의 아이들이 successful themselves, 스스로 성공하게 되지는 않더라. 입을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유전이라는 건 100% 받았다고 해서 100% 발현되는 것은 아니에요. 만약 부모 중에 사이코패스가 있다면 100% 사이코패스가 되느냐? 그렇지 않아요. 그게 후대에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거는 발현되는 어떤 시기가 다를 뿐이지, 그렇기 때문에 모두 다 성공하고 모두 다 이건 아니에요. 유전자가 발현이 안 됐을 뿐입니다. Many kids have everything going for them. 자, 많은 아이들은 모든 것을 going for them, 그들에게 이로운 모든 것을 갖고 있고 end up, 그런데도 결국엔 total disaster, 완전히 실패자가 되는 경우도 있죠. 그렇죠? 많은 재능을 갖고 있다고 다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분명. For whatever reason, 어떤 이유든 간에 they are not none of things, 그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They help their parents succeed. 그들의 부모들이 성공하는데 도움을 줬던 것들을 하지 않습니다. Sometimes it is because their parents spoil them. 왜냐하면 때때로 그것은 부모들이 그들을 망쳤기 때문입니다. Sometimes 때때로 kids being kids, they just go the other way. 아이는 그냥 아이니까 그래서 그들은 단지 그냥 다른 길로 가기도 하는 거죠. The number of unsuccessful people, 성공하지 못한 사람의 수, become successful people, parent, 성공한 부모에서 나온 성공하지 못한 사람의 수가 바로 proof, 증거입니다. 글쎄요. Gene have nothing to do with success. 유전자는 성공과 관련이 없다? 아니에요. 관련이 있습니다. 물론 그 적절한 곳에 우사인 볼트가 연예계 나오면 인기 없어요. 성공 못합니다. 그리고 학습 능력도 여에스더 씨인가요? 그분이 자기는 사진처럼 찍힌다고 하더라고요. 암기를요. 그런 사람은 여러분이 따라갈 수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 열등한 겁니까? 아니에요. 그 사람이 그냥 유전적으로 그런 성향을 물려받은 겁니다. 키 큰 성향 또는 뭔가를 찍어내는 성향. 그게 뭐가 대단한 겁니까? 대단하지 않아요. You can't change your gene. 유전자를 바꿀 수 없죠. 빙고. 맞아요. 그러나 you can change people you imitate. 당신이 모방할 수 있는 사람 바꿀 수 있다. 모방하지 마세요. 이 사람 말 듣지 마세요. 모방은 여러분 망가지는 겁니다. 여러분 모방에서 어떤 경우도 여러분 차은우가 될 수 없고 우사인 볼트 못 됩니다. The choice is up to you. 당신에게 달려있다, 선택은. So 그래서 why not imitate the best? 왜 best를 imitate, 모방하지 않느냐? 이 사람 말 듣지 마세요. 모방해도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그 장점, 여러분의 특질을 찾아내야 돼요. 따라가는 건 의미 없어요. There are million, 그래서 1등을 따라간다. 이런 거 있잖아요. 1등을 따라가라. 여러분 될까요? 안 돼요. 여러분 잘하는 게 따로 있어요. There are millions of great people. 수백만의 위대한 사람들이 있고 이들을 imitate, 모방하고 카피해라.
하지 마세요. They have terrific advice. 훌륭한 그런 조언을 갖고 있다. 그들은 What helped them succeed. 그들이 성공에 도움을 줬던 것에 관해서 Soak it up. 흡수해라. Jot down note. 노트에 받아 적어라. Carry them around. 지니고 다녀라. In your pants pocket. 바지의 포켓 안에. Then 그렇다면 success는 will be your jean. 당신의 청바지에 있을 것이다. 바지에 있을 것이다. Even if 비록 그것이 너의 유전자는 아니겠지만. 전교일등을 따라하지 마시고요. 우사인 볼트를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다른 곳에서 다른 능력을 펼쳐야 돼요. 여러분 줄 서 있습니다. 1등부터 100등이 있어요. 이 안에 여러분이 들어가 있으면 이 룰, 달리기로 할게요. 예를 들면 달리기 룰에서는 결코 여러분들은 5등이 1등을 따라가기 쉽지 않아요. 그러나 룰을 바꿔볼까요? 이쪽 라인으로 갑시다. 이쪽은 달리기가 아니라 암기로 합시다. 암기를 잘하는 사람으로 갑시다. 그럼 이쪽에 1등은 다른 룰에 따라서 여기 5등이 1등이 될 수 있고 이 사람은 꼴등이 될 수도 있어요. 룰이 바뀐 거죠? 여러분들 뭘 바꿔야 될까요? 룰을 바꾸셔야 돼요. 여기 있는데 이 사람을 따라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룰을 바꿔서 내가 1등 할 수 있는 걸 찾아내야 되는 거죠. 자, 이쪽은 다른 걸 해볼까요? 이쪽은 그림으로 할까요? 그림? 창의적인 그림으로? 그러면 어떨까요? 또 바뀌겠죠, 순서가? 이게 바로 룰을 바꾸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사람을 따라가지 마시고 룰을 바꾸세요. 패러다임의 전환. 네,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영어는 모든 인간이 다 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10년 동안 그렇게 발전하지 못했어요. 언어의 능력은 10만 년 동안에. 단지 차이가 있을 뿐이죠. 내가 언제 말을 하기 시작했는가 다 달라요. 어떤 학생들은 돌 되기 전에, 어떤 학생들은 뭐 3살, 4살 때 다 다르거든요. 그러나 할 수는 있는 거죠. 그러면 영어는 유전자다 아니다? 유전자이면서 영어의 능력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 뿐이다니까 아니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 거니까. 그러나 다 할 수는 있습니다.